자, 근정전. 임금은 부지런하게 정치해라 그 뜻인데, 단순하게 그냥 부지런하게 정치하라 그러면 조금 말이 좀 뜻이 덜 맥혀요. 그래서 지금부터 말하는 몇 가지가 이제 업계 세 번째로 비밀 누설. 자, 근정전. 뭐에 부지런하냐? 뭐에 어떻게 하면서 부지런해야 되냐? 임금은.
백성의.
백성이. 자, 첫째는 뭐냐? 아침에는 뭐에 부지런해? 아침에 정사를 듣는데 부지런하라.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상소문이 막 쌓이잖아. 상소문 아침에 이제 각 지방에서는 상소문이 다 쌓이면 아침부터 그런 거 열심히 봐라. 그게 정사를 듣는다는 거거든. 정사를 듣는데 부지런하라. 그 다음에 점심때는 뭐에 부지런하라? 점심때는 어질고 훌륭한 사람을 만나는데 부지런해라. 이제 어질고 훌륭한 사람 만나는데 부지런해라. 점심때는. 자, 저녁에는 뭐에 부지런해라? 저녁에는 법령을 충실히 지키는데 부지런해라. 법을 잘 지킬 수 있도록 그런 거에 공부하고 많이 부지런하고 그렇게 해라 이지. 법령을 잘 지키는데 부지런하라. 그럼 밤에는 몸과 마음을, 임금은 저기 하냐, 나라님이니까 몸과 마음을 부지런히 하는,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는데 부지런해라.
반성하라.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답사 다니면서 근정전을 이렇게 아침에는 정사를 듣는데 부지런해라. 점심에는 어진 사람을 만나는데 부지런해라. 저녁에는 법령을 지키는데 부지런해라. 저녁에는 밤에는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는데 부지런해라. 이 네 가지를 답사 다니면서 들어본 사람이 있어요?
아니요.
없죠?
처음 들어봐요.
그러니까 업계 최초로 내가 세 번째, 업계 최초 넘버 3라는 거야. 자, 기억하세요.
네.
뭐 이제 이따 되면 다 잊어버리겠지만 영상으로 다시 보면서 한번 확인하세요.
기억해요.
그 다음에 이 근정전은 하늘에는 우주를 다스리는 신이 있어요. 우리 옥황상제라고 들어봤죠? 옥황상제가 누구예요? 우주를 다스리는 하늘의 신이야. 옥황상제님이 계신 집이 어디야? 자미원이라 그래. 자미원. 들어봤죠? 자미원. 옥황상제님이 전체 하늘을 이제 우주를 다스리면서 지상에서 다스리는 사람, 그러니까 옥황상제를 뭐라 그래? 천제라 그래. 천제. 그죠? 지상으로 내려와서 다스리는 사람을 내려보내는 거야. 그게 임금이야. 그러면 하늘에 자미원이 있고 여기에는 경복궁이 있는 거야.
그 같은 개념이에요. 경복궁 안에 중심이 근정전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조금 이따 보시겠지만 근정전 안에 보면은 황룡이 있어요. 황룡. 황룡이 아주 그냥 휘황찬란한 황룡이 두 마리가 여의주를 가지고 이제 막 놀고 있는 그림인데, 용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봐야 될 거는 이제 발톱을 봐야 돼. 발톱 몇 개가 이게 굉장히 상징적이야.
6개.
6개?
여기 7개.
그쵸. 여기 7개야. 용의 발톱 7개 여기밖에 없어요, 우리나라에. 그럼 왜 7개냐? 7개도 의미가 있는 거야. 아, 어떤 사람은 그래요. 이거 지을 때 중국에서 용의 발톱을 7개 쓰니까 황제국을 쫓아서 우리도 7개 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건 뻥이고, 왜 뻥이냐면은 이게 1868년도에 완공이 됐거든? 1868년도는 우리나라 황제국이 아니란 말이야. 황제국은 1897년에 황제국 선포했잖아. 그러니까 30년의 캡이 생겨요. 흥선대원군이 이거 만들면서 아, 우리 30년 있다 대한제국 선포할 거야. 그럴 순 없잖아. 그래서 시기적으로 안 맞아. 그래서 하늘에 저기 그 발톱이 7개가 뭐냐면은 하늘에 계신 옥황상제님이 타고 이렇게 지방을 순회하고 우주를 다스리는 수레가 북두칠성이라는 얘기야. 북두칠성 별이 몇 개야?
7개.
7개죠. 그래서 그 7개를 옥황상제님이 타고 다니는 수레가 그 별이 7개인데 그거를 그대로 지상으로 구현을 한 거야. 그래서 발톱 7개를 한 거야. 아, 물론 100% 정답은 아니야. 그런 학설이 있으니까 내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발톱이 7개다. 칠조령이라 그래. 칠조령. 아, 그 다음에 우리가, 통행금지 때 이거 북을 몇 번 쳐? 우리 절에서도 치지. 28번 치잖아. 28번 치면 통행금지 시작이잖아. 그 28개가 뭐냐? 별자리예요. 옥황상제님이 계신 자미원이라 그랬지. 자미원을 뺑 둘러서 있는 게 별자리가 큰 별이 28개야. 그래서 인정이라 그랬지. 28번 치면 통행금지. 그때부터는 사람의 시간이 아니고 별의 시간이야. 그래서 사람 통행금지 시키고 그랬던 거라. 지금도 절에 가면은 저녁 예배할 때 28번 치잖아. 그게 하늘의 별자리, 옥황상제님을 주위에서 보호하고 있는 28개의 별자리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별자리 그 북두칠성에 보면은 맨 끝에 제일 큰 별이 뭐야? 움직이지 않는 별, 큰 별.
극성.
극성, 그죠? 유념할 건 북극, 극이야, 극.
임금이 딱 임금 자리에 올라갔다. 그러면 뭐라 그래? 등극. 그죠? 등극. 그 큰 별자리에 올라갔다는 뜻이야. 등극했다 그러는 게 북극성. 그래서 등극이란 말이 나와요. 그래서 등극이란 말이 나온 거야. 근데 우리 이 월대 보면 이 난간 있죠. 난간에 보면은 저 아래쪽에는 12간지가 있잖아. 12간지. 좌축 인묘에 대한 해당되는 동물. 그 다음에 좌청룡, 우백호, 남주작, 북현무, 석수가 있어요. 자, 여기 먼저 봅시다. 아, 요거 막 저쪽인가? 백호, 저쪽이구나. 그죠? 근정전의 우측은, 근정전의 우측이니까 이쪽이잖아. 인왕산 쪽이. 그러면 우 뭐야? 우백호. 우백호. 여기, 요거, 새처럼 앉아있는 게 뭐죠? 이쪽이 남쪽이잖아. 새처럼 앉아있는 게 뭐야? 주작. 그렇죠. 주작. 남쪽에 있는 주작. 그 다음에 저쪽, 우리 안 보이는데 저쪽 왼쪽에 뭐 있을까? 좌측에는?
청룡,
청룡. 그렇죠. 청룡. 뒤쪽에 뭐 있을까? 근정전 뒤쪽에?
현무.
현무. 거북이. 남주작, 좌청룡, 우백호, 남주작, 북현목. 남주작이면 붉은 새라는 뜻이거든. 통칭 봉황이라 그래요. 그래서 황제가 바라보는 길 딱 정면, 이거를 주작대로라 그래. 주작대로.
아, 주작대로.
들어봤어요?
네, 들어봤어요.
주작대로? 그게 임금이 보는 앞에 큰 길, 주작대로.
주작.
이게 왜 생겼냐면은 아까 얘기했죠. 자미원 중심, 옥황상제 자미원 중심으로 별이 28개 돈다 그랬잖아. 그 중에 대표적인 별 4개가 지상으로 내려온 거야. 형상화 시킨 거야. 그래서 왼쪽에는 가장 큰 별이 이제 청룡 닮은 별, 이쪽에는 백호 닮은 별, 이래서 이제 지상으로 앉힌 거야. 그러면 그건 하늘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어떤 공간적인 개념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공간과 시간의 개념을 다 아우른 전각이 근정전인데, 시간의 개념은 뭐냐? 이 밑에 12가지 아까 그 12간지가 있다 그랬죠? 쥐, 소, 호랑이 뭐 이런 거, 범 다 있어. 그거는 이제 시간적인 개념이야. 뭐냐면 자, 밤 12시, 북쪽 12시, 여기는 무슨 동물을 총칭해? 밤 12시는 뭐야? 자정, 자시, 자는 뭐야? 쥐, 그렇죠. 쥐. 그럼 이쪽에 남쪽으로는 아까 뭐라 그랬어?
주작, 정오,
아니야. 정오, 말. 그렇죠. 말 어디 있어? 지금 말 있잖아, 저 앞에. 아, 말. 그래서 이제 이게 시간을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근정전은 하늘에서 내린, 옥황상제가 내린, 네가 대신 가서 이 나라 가서 대신 다스려라. 그래서 자미원이 내려온 거고, 그 공간적인 개념, 별, 그 다음에 시간적인 개념, 자축인묘 이런 동물, 그래서 그게 융합된 그런 복합적인 공간이라 이거야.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저 안에 들어가서 줄이 많이 섰나 저 안에? 일단 이쪽에서 봅시다. 시원데서 근정전 내부를 잠깐 보고 나오겠습니다. 자, 근정전 내부를 보셨죠? 자, 발톱 몇 개 보셨어?
7개.
7개죠? 네, 우리나라 그렇죠?
선명하게 7개.
발톱 7개고. 자, 임금이 앉아 계신 자리 어좌라고 하죠. 어좌. 어좌인데, 거기에 그 뒤에 보면 산봉우리 5개하고 해달 있어요. 그거 이제 음양 오행설에서 해와 달, 뭐 그다음에 5개의 봉우리, 우리나라 국토를 상징하는 5개의 봉우리. 그리고 자, 공개합니다. 지금 밴드에서 한번 잠깐 금방 찾아봐요. 자, 밴드, 우리 밴드 꺼내가지고 검색.
네.
빨리 빨리 해보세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알면은 딴 데 가서
뭐 검색해요?
들어보시면 정아조회지도, 정아조회지도 검색해보세요.
배낭에서요?
네,
네, 있어요.
정아조회지도 찾았어요?
예. 네.
자, 찾아보시고, 왜 검색을 하라 했냐면은 저 임금 자리에 몇 명이 올라가는가. 대개 사람들은 임금 혼자 올라가 있는 줄 알아요. 그게 아니고, 자, 정화조회지도 검색했어요. 몇 명 올라가요? 저 어저에 어탑이라 그래 저걸. 몇 명?
하나씩 안 나오.
3명? 아닌데.
6명?
오케이, 6명. 자, 이거 최초 공개합니다. 이것도 정조 때 그린 그림이에요. 이게 국립고궁박물관에 있는 그림인데, 임금 자리에 우리 보통 임금 혼자 앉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6명이 앉아 있어요. 임금 빼고. 넷이 2명, 넷이 2명, 양쪽에 하나씩. 그 다음에 경호원인데 칼을 든 경호원, 직책이 봉보검 양쪽에 한 명씩, 그 다음에 도총관 양쪽에 한 명씩. 그래서 임금 빼고 6명이 앉아요. 저 자리에. 이거 알아놓으시면은 딴 데 가서 자랑할 수 있어요.
많이 자랑하셔도 돼. 왜냐면 거의 이거 얘기 안 해줘요. 아는 사람 많지 않아. 이거 내가 국립고궁박물관 가가지고 직접 확인하고 배운 거거든. 자, 임금 자리에 임금 말고 몇 명 올라가요?
6명.
6명.
그렇죠. 6명 올라가 있어요.
4시 2명.
내시 2명, 그 다음에 봉보검 2명, 도총관 2명, 그래서 합이 6명이 올라가요.
도총관 2명.
이거 들어보신 분 있어요?
도총관이 뭐예요?
그러니까 경호원, 그냥 칼 들린 경호원. 그렇게 보면 돼.
그 다음에 그 경호원 말고 또 둘은 뭐예요? 넷이 말고.
봉보검이라고 그 그림까지 나와 있어요, 밴드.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것도 업계 최초 비밀 누설. 됐죠?
네.
6명이라는 거 알아두세요.
네.
자, 임금의 집무실, 모든 임금의 활동은 다 거기서 이루어지는 거야.
누가 기밀 누설을
거기서 이루어지고 여기서 행사했을 때는 들어가는데 조금 걷기 싫으니까 이렇게 해서 정문으로 근정전 정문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걷기 싫으니까 이제 일로 직접 와. 직접 와가지고 이 문을 열어. 이 문 열고 병풍에 문을 만들어 놨어. 그래서 그 손잡이야. 병풍을 열고 자기 자리에 앉는 거야.
뒤에서 짠하고 나타나면 극적이고 좋잖아요.
그래서 짱! <laughs> 임금이 그렇게 나타난다고.
예, 멋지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까 병풍에 그 손잡이 있다는 게 그 뜻이에요.
그래서 단명을 하잖아, 전부 왕들이.
뭐 한다고요?
단명한다고, 단명.
아, 단명?
이렇게 돌아 안 가고 이렇게 오고 하니까는
금방 말하지.
그렇지.
그래서 단명하는 거 아니야.
임금은
여자를 하도 많이 다뤄서.
여자를 많이 다뤄 단명하는 거야?
3보 이상 술에 저기 가마를 타죠. 3보 이상.
그래서 단명이야.
우리처럼 군대에서 3보.